안녕, 안녕하세요. 주식요정 평택 도비예요. 네, 제가 뭐 이번 주말은 아주 편안하게 쉬고 있습니다. 네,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있어요. 네, 밥도 다 집에서만 먹고 지금 물이 떨어져가지고 물을 좀 사 먹고, 네, 그리고 시간 날 때 개랑 산책하고, 그리고 이렇게 똥개너, 네, 좀 가, 저리 가 임마. 개랑 산책하고, 그리고 콜라 땡겨서 콜라 한 잔 사 먹고 하니까 한 이틀 동안 10,000원 정도 쓴 것 같아요. 차도 안 탔어요. 아무튼 그래요. 뭐 근데 다른 건 스미토모 금속광산이란 기업에 대해서 좀 구독자님 질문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또 설명을 또 안 그래도 이 기업에 대해서 좀 애착이 있어가지고 하고 싶었는데 한 번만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를 할게요. 일단 스미토모 금속광산은 구리 기업이에요. 구리가 거의 절반 가까이 이 기업의 수익을 차지한다. 그런데 지금 한국 기업들 같으면은 구리에서 이미 딱히 구리 하는 기업들이 뭐 풍산, 무슨 무슨 뭐 전선, 뭐 고려아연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구리를 뭐 캐거나 하는 기업들이 다 전쟁 테마가 붙어가지고 도저히 지금 살 수 없는 가격이 되었거나, 아니면 고려아연처럼 지분 분쟁 때문에 주가가 이상해졌거나, 뭐 대한전선 뭐 무슨 전선 붙는 애들도 좀 주가가 흐름이 실적을 지금 따라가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못 사겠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에 반해서 일본의 스미토모 금속 광산은 지금 구리 가격이 점점 올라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주가가 전혀 그 구리 원자재 가격에 상승을 못 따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기업을 먼저 사려는 거예요. 주가는 언젠가는 이 구리 가격을 따라가 버리게 돼 있어요. 스미토모 금속광산처럼 구리 비중이 큰 기업은, 제가 다음 주 화요일까지 해가지고 벌써 1,000만 원 넘게 투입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5천만 원을 추가 투입을 하려고 하는데 다음 주 화요일까지. 근데 금요일에 6%가 올라버리니까 제가 딱 1,000만 원 투입하니까 딱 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기분이 안 좋죠. 지금 한 거의 지금 투입했던 거 5배를 더 부어야 되는데 6%가 뛰어버린다? 기분 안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뭔가 2차전지 기업을 제가 투자를 하지 않겠다라는 얘기는 지금 2차전지 기업들 있잖아요. 뭐 중국에 뭐 무슨 뭐 리튬 어쩌고 하는 기업들, 그리고 또 한국의 SDI, SK 이노베이션, 뭐 삼성 SDI랑 LG 에너지 솔루션 뭐 이렇게 대표적으로 한국의 3대장 있고, 그리고 일본에도 파나소닉 있습니다. 네, 뭐 주가가 지금 파나소닉 잘 가고 있고, SK 이노베이션은 뭐 사실상 그냥 배터리만 한 기업이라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제외. 그래도 그나마 좀 주가 하락이 덜하죠. 그리고 LG 에너지 솔루션이랑 삼성 SDI는 뭐 삼성 SDI 유상증자 이슈 때문에 지금 뭐 별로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 네. 그리고 테슬라랑 도요타는 뭐 지들 나름대로 자체 배터리 만들 거라고 지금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죠. 이 상황에서 누가 승자가 될지 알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전고체를 정말 누군가 기업이 저가에 개발을 해낸다면 그 기업으로 모멘텀이 쏠려버릴 텐데, 그럼 나머지 배터리 기업들은 좀 재미를 못 볼 확률이 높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뭔가 전고체 개발에 대한 제가 인사이드 정보 있잖아요. 어느 기업이 제일 빨리 개발할 것이다 이런 게 있으면은 정말 2차전지 투자를 할 만한데, 아직은 그게 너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지금 그냥 바로 2차전지 기업이 누가 가장 세게 치고 나갈 것인가 한 거는 저는 도요타, 파나소닉 이 연합이 제일 강할 것 같아요. 근데 그건 그냥 저의 뇌피셜이고, 네, 개인적으로 도요타 차를 타는 입장에서 차가 정말 좋더라고요. 전 도요타 타보니까 그냥 저의 뇌피셜이고, 근거 말 그대로 이건 근거 없는 그냥 저의 뇌피셜이에요. 그런데 타보니까 물론 제 뇌피셜대로 파나소닉이 제일 잘 가고 있긴 해요. 근데 이거는 뭐 그냥 장담할 수 없는 것이다 싶기 때문에 2차전지는 투자를, 2차전지 제조하는 기업은 투자를 안 하는 것이고, 스미토모 금속광산은 조금 더 느낌이 다릅니다. 2차전지 기업이랑은. 네. 어떤 기업이 도요타가 승리하든 테슬라가 승리하든 삼성 SDI가 승리하든 LG 에너지 솔루션이 승리하든 스미토모 금속광산에서 캐는 이 니켈, 코발트, 뭐 리튬 이런 건 반드시 받아서 써야 되고, 이건 value chain 안에 들어가게 돼 있어요. 네. 사실 이런 건 중국 기업이 잘하기는 하는데 일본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3D 업무를 자체적으로 찾아서 하는 스미토모 금속광산은 배터리 기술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수혜를 볼 거라 보고, 그리고 이 value chain도 일본 차 value chain 속에서 더 비중이 클 거예요. 수익 보는 게 클 거야. 근데 도요타, 혼다는 확실히 한국이나 일본, 중국보다 이 그 전기차로 가는 속도가 늦잖아요. 근데 얘네들도 본격적으로 전기차 시장을 뚫기 시작하면은, 여기 전기차 시장 경쟁에 뛰어들기 시작하면은 일반 내연기관차보다 전기차가 이 배터리에 들어가는 광물의 비중이 더 많잖아요. 니켈, 코발트 뭐 이런 게 더 많이 쓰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얘네들도 스미토모 금속광산도 더 이 광물을 캐는 일을 많이 할 것이고, 기존 메인 사업인 구리에 비해서 뭐 그냥 플러스 알파 수준이 되겠지만 나중에 좀 장투를 하게 되면은 이 2차전지 전고체 혹은 2차전지 전기차 시대의 흐름을 타고 상승 모멘텀을 가져갈 확률이 높다. 이 상승 모멘텀의 하나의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래서 이건 뭐 2차전지 제조에 대한 직접적인 투자는 아니지만 어떻게든 전기차 시대의 패러다임이 빨리 오면 올수록 이 기업 역시 수혜를 볼 확률이 높다. 뭐 전 그거예요. 설명이 좀 명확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요. 그리고 이 기업은 심지어 금은을 채굴하는 기업인데 금은에 대한 이 주가 상승도, 가격 상승도 지금 반영이 저는 잘 안 되고 있다 생각해요. 네, 그래서 난 동이 메인이지만 금은 동을 다 채굴할 수 있는 기업이고, 그리고 전기차에 들어가는 희귀 광물을 직접 채굴하는 기업인데 이런 하는 업무들의 중요성에 비해서 너무 주가가 저평가돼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스미토모 금속광산을 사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여러 번 지금 얘기했지만 사실 전 일본이란 나라가 일본의 군대가 강해진다 하면 정말 좀 우리도 불편해질 수 있고 주위 국가들이 다 불편해질 수 있다라는 좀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일본은 정말 이 국민들이 한국도 그렇지만 국민성이 좀 부지런하고 뭔가 좀 한국, 중국 사람들이 그래도 타국가에 비해 좀 근면하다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뭔가 하나를 파면 좀 열심히 파는 그런 국민성이 있으니까 가능했던 것이지, 일본은 살기 정말 힘들어요. 사실은 맨날 지진 나고 화산 폭발하는데 저 같아도 제가 일본의 수상이나 총리 혹은 뭐 그런 지도자라도 언젠가 다른 나라 땅을 사서라도 뭐 이를테면 한때 일본 한창 잘 나갈 때 제가 그 당시에 일본의 대장이었으면은 미국 동부 해안 지역을 좀 샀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이 러시아로부터 알래스카를 산 것처럼 그 지역을 좀 사가지고 거기 일본 나라를 좀 멀티를 건설을 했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일본은 살기가 정말 힘듭니다. 진짜 심심하면 지진 나는데 지금 불안해서 정말 저 어릴 때 일본에 있을 때 지진 날 때마다 되게 무섭더라고요. 네. 한국 사람들은 사실 그런 지진을 거의 못 겪어봤어요. 네, 저기 포항에 지진 나긴 했는데 일본은 그런 지진이 심심해서 심심하면 나요, 진짜. 네, 제 큐슈에서 초등학교 다닐 때도 저기 고베 친구 고베 뭐 다 쓰러지고 난리 나가지고 좀 피난 온 친구 있고 뭐 그 큐슈도 한번 2010몇 년이니까 대지진 나가지고 가보니까 뭐 공항도 폐쇄됐고 뭐 구마모토 간바라 해가지고 막 피켓 걸어놓고 뭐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또 몇 년 안에 언젠가 이 어딘가엔 대지진이 난다. 참 이거 정말 불안한 현실이고, 일본 재무장 전 사실 그래서 일본 이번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할 때 왜? 근데 일본은 저렇게 러시아가 국력이 지금 우크라이나랑 전쟁한다고 소진하고 있는데 왜 사할린을 쳐서 자기 땅으로 먹지 않을까? 좀 그 생각은 솔직히 조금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는 들었어요. 네. 바이든도 지금 그 당시에 대통령인데 전쟁을 거의 3년을 쳤는데 트럼프가 지금 러시아 편 들고 있지만 그 전에 그냥 바이든 대통령일 때 그냥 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저쪽에 국력이 다 모여 있는 동안에 그냥 일본은 사실 사할린을 치면은 네, 쉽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그림이었거든요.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 근데 사실상 한미일이 그 당시에 바이든 한미일 우방을 되게 강조했는데 일본이 사할린 친다고 해서 뭐 특별히 제재를 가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았어요. 그냥 제 느낌에 그냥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네. 아무튼 일본은 그렇게 뭔가 살기 힘든 나라예요. 사실은 그냥 조상들이 뭔가 그래서 일본은 항상 조선 쳐들어왔잖아요. 네. 러시아랑도 저기 막 사할린 섬 이런 데 가지고 으르렁대는 거 보면 사실은 독도 비교도 안 되게 분위기가 좋지 않아요. 그리고 홋카이도 막상 가보면 좀 서양인처럼 생긴 그런 사람들 홋카이도에 좀 있어요. 가만히 보면 홋카이도에서 왔다는 친구들 보면은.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일본은 언제든지 지금 재무장할 기회가 왔다고 생각해요. 저기 트럼프가 일본은 알아서 방위해라는데 뭐 사실 제가 지금 일본 총리나 수상 같으면 바로 아싸 아싸 가오리입니다. 당연히 지금 국방 안 그래도 해군력 세계 제2위인데 네, 당연히 재무장하죠. 제가 만약에 일본 일본 총리였으면은 지금 바이든 대통령일 때 사할린 저기는 잡았어요. 네. 해군력이 러시아랑 비교가 안 되는데 그냥 항공모함 빠박 세워놓고 그대로 딱. 그리고 지금 사할린에 미국 기업들 다 빠져나갔거든요. 그때 러시아 러우 전쟁할 때. 그럼 그때가 사실 일본한테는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될 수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2의 군국주의 막 하면서 그런 싹 사할린 섬 잡으면은 거기 명태 이런 고기도 굴도 거기 굴도 잡히고 고기도 좀 명태도 많이 잡혀요. 정말 어떻게 보면 일본한테는 전 기회였다 생각해요. 뭐 아무튼 근데 뭐 일본이 움직임을 안 했으니까 제가 뭐 할 건 아니지만 트럼프가 대놓고 일본한테 지금 무장할 기회를 주잖아요. 그럼 제가 일본 수상, 일본 총리가 저처럼 생각을 안 할 수 있지만 저 같으면 포탄 제거부터 일단 때려 만듭니다. 그럼 구리 기업은 수혜를 볼 수밖에 없어요. 한국에 뭐 지금 풍산이나 뭐 고려아연 말도 안 되게 이상 주가 구리 얼마 사실 실적도 그다지 안 좋은데 주가가 올라가는 거 보면 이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일본은 예전에 비해서 구리를 정말 많이 재련할 확률이 높다. 그래서 저는 지금 스미토모 금속광산에 들어간 거예요. 뭐 2차전지 이거 없어도 돼요. 일단 구리 때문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2차전지에 필요한 뭐 광물을 캔다는 추가적인 플러스 알파가 될 수 있는 그런 디저트 같은 요소죠. 네. 아무튼 그래요. 저는 그리고 지금 일본이 재무장할 기회가 왔다는 건 정말 걱정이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 대신에 일본 방산기업들한테는 정말 투자할 기회가 왔다고도 생각해요. 그 중에 구리를 정말 대놓고 메인 사업으로 하는 기업의 주가가 지금 폭락해 있다. 이건 사실은 저희한테 돈 그냥 가져가라는 이런 시그널이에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캘리포니아에 산불 때문에 에디슨 인터내셔널 여기도 지금 주가가 폭락해서 난린데 이 기업도 좀 사고 싶은데 록히드 마틴이랑 교체 매매를 좀 해야 되나? 그 절반 절반 좀 분산 투자를 할까 그것도 고민 중이에요. 네, 에디슨 인터내셔널도 정말 튼튼한 유틸리티고 이번에 산불 크게 한번 났으니까 더 태워먹을 게 뭐 있겠습니까? 이제 산불도 조심하고 트럼프가 거기 불조심하게 좀 소방당국한테도 좀 인원도 늘리고 그리고 감시를 잘 하라고 얘기를 할 거기 때문에 일단 당분간은 큰 산불이 날 일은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거기 좀 투자를 하고 싶은데 지금 당장 록히드 마틴이랑 교체 매매를 해버릴지 아니면 반반 투자를 할지 좀 고민이 좀 되네요. 아무튼 제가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튼 스미토모 금속광산 이제 월요일까지 좀 주가 안 오르고 화요일까지는 주가 좀 또 보합권이나 조정권으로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제가 사자마자 6% 오른 건 좀 너무하잖아요. 이제 정찰병 1,000만 원 뛰었는데. 아무튼 그래요. 네. 근데 월화까지 스미토모 금속 광산이 올라버리면 그냥 차라리 그냥 에디슨 인터내셔널을 사야 되나, 그 돈으로. 좀 그런 생각도 들어요. 네. 너무 올라버린 주식은 사버리기 싫은데. 아무튼 에디슨 인터내셔널이랑 스미토모 금속광산은 지금 상당히 저점에 있으니까 다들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네. 우선 다음 주엔 반드시 매수를 시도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들어볼게요. 바이. 그리고 ADM도 지금 계속 사고 있어요. ADM은 확실히 지금 사두면 부자가 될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바이바이.